자, 완전히 새로운 시작. 그러니까 싹 다 갈아엎는 거죠. 도시를 완전히 new start하는 것이 한때는 인기 있는 해결책이었대. 그래서 많은 그 쇠락해가는 도시 지역들이 전반적으로 그냥 다 수동 조심하세요. 쓸려나가 버렸어요. 뭐에 대한 선호로? 거대한 재개발에 대한 선호로 다 쓸려나가 버렸대. 이 massive한 재개발이 충족시켜 줄 거거든. 현대 도시의 수요를. 뭐에 대한? 주택이나 운송수단이나 사무실이나 상업공간 같은 데 대한 수요를 충족시켜 줄 거거든. 그래서 싹 쓸려 나갔대요. 오래된 건물들은, 이거 수동 좀 조심 좀 해줘요. 찢겨졌고 곧 교체됐어요. 더 밝고 반딱거리는 건물들로. 아, 여기다 그죠. 그래서 싹 부시고 새로 짓는다는 도시 재생에 대한 이런 접근이 아마도 빠르고 효과적이고 이득이었을 수 있어. 하지만 진정한 비용은 무시되었어. 여기서 예를 좀 봅시다. 뭐 몇 번 제가 했던 얘기지만 일로 간다고 해서 과거로 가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확실성에 대한 약화예요. 확신이 약해져요. 그러니까 may라고 얘기했다가 좀 쫄리면 might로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진짜 과거형은 뭐냐? 완료형이 진짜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뭐야? 과거에 대한 추측이야. 그래서 과거에 대해 추측하기를 이런 접근법이 예전에는 빠르고 효과적이고 이득이었을 수 있는데 근데 비용이 무시돼 버렸어.
그 도시 경관의 역사적 흔적들이 영원히 지워져 버렸고요. 여기서 얘가 had죠. 그러니까 was죠. 그리고 거주민들, means가 수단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생계수단을 얘기하는 거거든. 제한된 그런 생계수단을 가진 애들은 드라이브 돼버렸어. 밀려났어. 쫓겨났어. 어디서? 걔네들의 집에서. 집이 어디 있길래? 새로 재개발된 동네의 집에서 쫓겨나 버렸어. 돈이 없으니 이제 이런 데는 비쌀 거 아니야. 이러한 disregard, 무시, 경시, 경시 때문에, 인간적 측면에 대한 경시 때문에 새로운 관점, 도시 재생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들이 도입되고 있는, 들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얘니까 이거 온 거고, 그죠? 그리고 진행형 수동이죠. 우리의 포커스로 bringing 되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그렇게 새롭게 도입된 관점은 더 창의적이고 더 환경 친화적이고 더 나아. 뭐에? 보존하는데, 도시의 건축적 유산을. 그래서 뭐 에스컬레이터가 언덕 동네를 바꿨대요. Couple decades니까 뭐 정확히 뭐 20년이다 이런 건 아니고 대충 한 2, 30년 정도 전에 콜롬비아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메데인은 was suffering, 고통을 겪고 있었어요. 폭력과 빈곤으로부터. 오늘날 이 컬러풀한 도시는 근데 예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뭐가 됐어요? 완전히 더 밝은 그림의 일부분이 됐고요. 여기서 말하는 더 밝은 부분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밝은 그림이란 건 무엇이냐? 라틴 아메리카의 rising, 떠오르는 대도시 경제. 이게 바로 더 밝은 그림인데 그거의 한 부분이 됐어. 이 컬러풀한 도시가. 그걸 대표하는 뭐 그런 도시가 됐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합시다.